구간 영 이상 영, 이에서 이 두 함수가 영에서 영, 일에서는 위에 거, 일에서 이 사이는 이렇게 된대. 또 에프 영, 에프 이 값이 주어지고요. 극대값이 사분의 구래. 키는 미분 가능하대. A가 얼마냐? A는 음수래요. 얘를 잘 보면 어, A가 음수니까 영과 일 사이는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부터는 A가 양수에서 올라갔다가 이런 꼴 아니냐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고. 그 다음에 극대값이 여기가 얼마? 사분의 구라고. 여기가 일이고. 그럴 때 A 값을 구하라는 문제요. 참 이게 많이 힘들어. 계산이 좀 힘들어지는데 난 키가 키를 뭐로 봤냐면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에서 좀 출발을 했어. 그래서 주어진 이 식을 변형을 안 하고요. 얘를 x 빼기 일에 대한 다항식으로 고치면 안 되겠나 싶어서 에프엑스를 새롭게 해서 이거는 뭐 특이하게 나는 이렇게 할게. a의 x 빼기 일의 제곱 p의 x 빼기 일 더하기 q로 두고 x가 영 이상 일 이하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qr의 x 빼기 일 더하기 s로 두고요. 얘는 x는 일에서 이 이하다. 이렇게 둔 후에 이제 좀 계산해 보다 보면은 좀 수월해질 거야. 지금은 일단 이렇게. 근데 일에서 뭐다? 연속이다 하면 말은 뭐야? 일 넣는 게 위아래 같아야 되잖아. 일 넣으면 같으니까 요 s란 놈은 뭐와 같아? q란 거와 같죠? 또 미분해서 일 넣으면은 또 미분 가능하니까 같아져야 돼. 근데 위에서 미분하면 이에이의 x 빼기 일 더하기 p가 돼. 일 넣으면 뭐야? p라고. 밑에는 마이너스 이에이의 x 빼기 일 더하기 r이라고. 일 넣어서 같으니까 결국은 뭐야? 요거도 p가 되는 거죠. 이렇게. 요까지 딱 해놓고요. 그 다음에 할 일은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 됐지? 내가 왜 이렇게 뒀는지 이해가 가죠? 그 다음에는 영 넣는 게 영이고 이 넣은 게 사라는 거에서 영 집어넣으면 뭐야? A 빼기 p 더하기 q고 얘가 영이고 이 넣으면은 마이너스 a, 이 넣으면 더하기 p 더하기 q가 사예요. 그럼 두 개를 더하면 q는 얼마? 이라는 게 나오잖아. 맞나? 이큐는 사니까. 그래서 어, 얘는 이네요. 그 다음에는 둘을 빼면은 이에이 빼기, 아, 어, 이에이 빼기 이피는 마이너스 사니까 우린 p는 a 플러스 이가 되나? p는 a 플러스 이. 그래서 p가 a 플러스 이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극대값이 사분의 구다라는 걸 써야 된다고. 극대값이 사분의 구. 이 말의 의미에서 여기서 좀 복잡한데 어, 일단은 축이 뭐야? 이렇게 되면 축이 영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요 축의 방정식은 x 빼기 일은 미분해도 되고 마이너스 이 a분의 b가 a 더하기 이예요. 그러므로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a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잖아. 얘가. 얘가 어디서 이 사이? 영과 일 사이 있어야지. 자, 근데 어, 영과 일 맞지? 맞잖아. 영과 일이니까 어, 일은 사라지네. 아, 일단 계산해야지. 사라지면 안 되지. 양쪽에 A, 이에이를 곱할게. A가 음수니까 이에이를 곱하면 부등호 바뀌죠. 이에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에이. 이에이를 곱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럼 요거 부등식 요것도 풀까요? 넘어가면 아, 근데 A가 음수인데 한번 해보자. 여기 하면 마이너스 A잖아. A. A는 이보다 작네. 요식에서는 없어지고 잠깐만. 이렇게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네. 그러므로 이제 확인했어요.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는 거. 아직까지 덜 했는 게 뭐지? 축이 이제 꼭지점의 y좌표가 사분의 구라는 걸 써먹어야 된다고 해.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대입했는 게 뭐다? 사분의 구라는 거잖아. 이 값을 여기에 집어넣는 게 사분의 구다를 쓰는 거예요. 자, 지금 뭐하고 있어? 축의 방정식 구했으니까 이제 대입. 아, 좀 힘들었나? 뭐, 연호. 그냥 산수보다는 이게 좀 더 간단할 것 같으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돼. A 곱하기 이걸 제곱을 하니까 사 에이 제곱분의 a 더하기 이의 제곱이고, 다음에 a 더하기 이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고 더하기 이잖아. 얘가 사분의 구고. 그럼 a가 약분되고요. 그러니까 통분하면 사 에이분의 a 더하기 이의 제곱이고, 여기 마이너스 있고 아래 위에 이를 곱하니까 이의 a 더하기 이의 제곱이고요. 얘가 사분의 일인가 넘어가니까. 자, 따라서 좀 줄이자. 양쪽에 사를 나누고 a 곱하면 여기에 마이너스의 a 더하기 이의 제곱이 넘어가면 a제곱 더하기 사 에이, a, 오 에이 더하기 사는 영. 일, 사에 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나 마이너스 사가 돼요. 그런데 이 조건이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사입니다. 자, 이건 팁으로 좀 알고 있으면 좋겠다고. 얘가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니까 이 위아래식이 너무 문자가 안 그래도 많잖아. 근데 얘를 x 빼기 일에 대한 다항식으로 놓으면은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말이요. p가 똑같다는 거죠. 이 조건에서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산수가. 자, 이렇게 푸는 거 센스 있게 좀 알아뒀으면 좋을 것 같다. 특히 미적분에서 계산 과정이 많이 복잡한데 이렇게 굳이 x에 대한 다항식이 아니라 x 빼기 알파에 대한 다항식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좀 하면은 많이 쉬울 때가 많다고. 그냥 팁으로 알아두라고. 그리고 이게 족보에 없는 게 아니라고. x 빼기 일에 대해서 x 빼기 일에 대한 다항식으로 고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많이 나오니까요. 기저라고 얘기해. 표준 기저 일 엑스 엑스제곱. x 빼기 일에 대한 뭐 테일러 기저, 무슨 기저 뭐 등등 얘기해. 오케이.